이러면 도와줄 수가 없어.
아,
너처럼 이렇게 느리게 말을 하면 도와줄 수가 없어.
죄송합니다.
무슨 말인지 알지? 어서 오세요. 딱 신속 명확 정확하게. 알았어?
죄송합니다. 아니, 아니, 죄송합니다.
너 뭐 음악 듣는 거야? 자, 너 지금 편의점 알바 시작한 지 삼 일이나 됐는데 이러면 어떡해? 이래서는 편의점 알바를 할 수가 없어. 이게 최선이야?
저 최우선인데요.
누가 네 이름 물어봤어? 손대. 손대. 아, 내가 니를 왜 때리냐, 씨. 너 안 되겠어. 너 시험 좀 봐야겠어. 자, 퀴즈. 요즘 잘 나가는 공간춘 어디 있을까요?
라면, 라면, 라면 칸.
라면 칸.
두 번째 칸.
두 번째 칸? 땡. 공간춘은 지에스에만 있지. 우리 편의점에는 없지. 하, 너 안 되겠어. 너 내가 손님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봐. 술 어느 쪽에 있어요?
술 여기, 여기요. 여기, 여기. 파워에이드 오른쪽. 오른쪽. 예, 여기, 콜라 왼쪽. 예.
아니지. 인사부터 해야지.
인사.
자, 얼마예요?
이, 이천백 원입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
네.
지금 너 때문에 벌금 맞았어, 나.
왜요?
신분증 검사를 했어야지.
예?
지금 딱 봐도 고등학생 아니야?
고등학생.
얼굴 봐봐, 고등학생이잖아 지금. 어, 저 손님 온다. 자, 네가 해봐.
아, 어. 어서 오세요. 어, 신분증 좀 확인하겠습니다.
뭐해?
신분증.
아, 죄송합니다. 이천백 원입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방금 신분증 검사 왜 한 거야?
아니, 아까 신분증 확인.
아니, 딱 봐도 오십팔 년생 아니었어?
아니, 혹시 이거 한약 잘못 먹고 사과 보일 수도 있으니까.
하, 내가 봤을 땐 네가 약을 잘못 먹은 것 같아 지금. 아, 또 온다. 자, 해봐.
예, 신분증 확인하겠습니다.
아니, 인사를 해야지.
아, 예, 어서 오세요.
야, 저 손님이 뭐 살 것 같아?
먹태깡?
먹태깡?
요즘 인기잖아요.
하씨, 저 봐봐. 지금 딱 봐도 지금 목발 짚고 있지. 다리를 다쳤다는 얘기 아니야. 그럼 뭘 사겠어?
아, 모르겠는데.
모르겠는데요? 다쳤으니까 붕대나 비상약품 뭐 이런 거 산다는 거 아니야.
아,
뭐 찾으시는 거 있으세요? 네, 저 의약품 저 안쪽에 있어요. 봤지?
오, 진짜네요.
감사합니다. 육천칠백 원입니다.
비상의약용품이네요.
감사합니다. 가운데 다리는 멀쩡한가 보네.
어서 오세요.
어서 오세요.
에스체인지 일 밀리리터 하나 주세요.
네. 담배 안 피게 생겼는데. 알겠습니다.
신분증 좀 확인하겠습니다. 예.
야, 야. 아, 저희는 신분증 검사는 안 하고요. 뭐 전화번호나 뭐 인스타 주소 같은 거 있으세요? 아, 농담 농담. 조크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 시간 날 때 자주 오세요. 예.
신분증
딱 봐도 나랑 네 살 차이 정도밖에 안 나 보이잖아. 너처럼 기계처럼 이렇게 하지 말고 사람에 맞춰서 친절하게 하란 말이야.
정색하던데.
알았어?
예.
자, 인수인계 끝.
아, 그 여자애 진짜 고등학생이었어?
아, 그러니까 제가 신분증 확인하라고 했잖아요.
아, 어쩐지 어려 보이더라, 씨.